편에서. 왜냐하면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해 주셨고, 그 시작, 구원의 시작이 물론 태초부터 시작되었지만 그 구체적인 실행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심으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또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이 모든 일들은 결국 예수님의 안에 있었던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에 표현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 표현된 거죠. 한 번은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께 와서 이런 질문을 드렸죠. 예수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제일 큽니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이게 첫째 되는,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 둘째도 그와 같으니. 여러분, 둘째는 첫째하고 관계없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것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볼 때 그러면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셨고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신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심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이 어디에 나타나느냐 하면은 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되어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완성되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를 너무 사랑하신 예수님, 그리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때에 아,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초등부나 여기 뭐 중고등부 어제 말씀은 따로 못 들었겠지만 우리가 교회로 모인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세상과 다른 믿음으로 살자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예요. 그럼 세상은 어떻게 살자냐면 나 잘 살자는 게 세상이거든요. 결국 사탄이 지배하고 이 세상형이 혼미하게 하는 이 세상 사람들이 결국 원하는 것은 내가 잘 살자는 거예요. 내가 잘 되자는 거예요. 내가 남보다 높아지자는 거예요. 남이 좀 못하더라도 내가 잘 되는 거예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여기 많이 있습니다. 엄마 아빠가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할 때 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이렇게 물으면 엄마 아빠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다 누구 잘 되라고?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야, 이놈의 자식아! 이렇게 얘기하죠. 네, 이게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인데 어떻게 보면 세상의 관점에 너 잘 되라고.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왜 공부 열심히 해야 됩니까? 다 너 통해서 남 잘 되라고 그러는 거야, 이놈의 자식아. 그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말이 좀 길어서 복잡하죠? 너 통해서 남 잘 되라고, 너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라고 그래서 그러는 것이야. 이렇게 대답하시는 부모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세상은요, 세상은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하나님을 알지 않아요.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누가 나를 챙겨야 돼요? 내가 나를 챙겨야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잘나야 돼요. 더 잘 돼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은 살아갈 수가 없어요. 불안해서. 그러니까 낮아지기보다는 높아지게 되죠. 여러분, 세상은 순종하는 거 싫어해요. 여러분, 남의 말 듣는 거 좋아합니까? 제가 식당에 가서요, 아르바이트 하는 학생들도 봤어요. 우리 학생들도 가끔 아르바이트 하죠. 식당에서 고기도 굽고 뭐 볶음밥도 엎고 그럽니다. 주인이 옆에 와가지고 야, 볶음밥을 이렇게 엎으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좀 똑바로 똑바로 해야지, 속도를 늦춰, 이런 말을 하면 아르바이트 하는 학생들이 좋아할까요? 어, 싫어합니다. 아는데 왜, 나, 왜 난리야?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단편적인 말을 하는 것이지만 세상은 을이 되기보다는 갑이, 갑이 되기를 원하고 갑질을 요구를 하지만 그래도 인생 목표가 갑이 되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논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너무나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이 성탄절날 묵상하고 싶은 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생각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표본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 아버지를 너무 사랑하고 이웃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낮아지시고 기꺼이 순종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마음을 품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근데 이 마음이 무슨 마음이냐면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예수님이 품으신 마음이다 이거예요. 팔 절은 그 마음을 두 단어로 이렇게 요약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기를 낮추셨다. 여러분, 자기를 낮추셨다. 또 하나, 죽기까지 뭐 하셨다고요? 복종하셨다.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입니다. 캐롤이 울려 펴집니다. 너무 좋습니다. 근데 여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기억하지 않으면 성탄절 헛되게 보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낮추셨어요. 좀 전에 우리가 세상의 목적에 대해서 잠깐 설명했죠. 여러분, 세상의 목적은 높아지는 거지 결코 낮아지는 거 아닙니다.
세상의 목적은 내 밑에 누구를 두어서 내가 그 사람한테 지시하는 위치에 올라가는 것이지 기꺼이 누군가에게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 너무 다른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기꺼이 낮아지셨고 또 복종하셨다는 거예요. 제가 먼저 낮아지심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 말씀을 나눠볼게요. 여러분 육 절에 이렇게 나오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이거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우리 초등부도 있고 중고등부도 있고 청년부도 있으니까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말의 아들은 뭡니까? 뭐, 뭐라고 그랬어요 지금? 말의 아들은 뭡니까? 감사합니다. 소의 아들은? 개의 아들은? 감사합니다. 사람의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은? 예, 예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은 제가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여러분, 예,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동일한 본성을 가지시고 하나님과 동일한 영광과 본성, 본, 영광에 있어서 권, 영광과 권능이 동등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이, 여러분, 예수님이 사람이 되어야 할 이유가 꼭 그렇게 해야 될 의무가 있지 않다고 그랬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보십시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웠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도 컵이 있어요. 여기 물이 들어있죠. 물이 들어있습니다. 물을 비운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라는 영광을 비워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여기다 뭘 담으셨다? 종의 형체를 담으셨다. 사람이 되셨다는 거예요. 사람이. 제가 남자로서 다시 하고 싶지 않은 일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뭐 여러분 대부분의 남자들이 그렇죠. 여러분 뭐 하기 싫습니까? 우리 사, 군대 가기 싫죠. 군대. 네, 군대. 여기 할머니들 많이 계십니다. 뭐 하기 싫습니까? 시집 그러면 안 되고 시집가기 그러면 아니고. 여러분 뭐 하기 싫습니까? 애 낳는 거 뭐 좀 고통스럽죠. 그런 거 이제 다시 경험하기 싫죠. 그러니까 뭐 여러분 우리가 다시 경험하기 싫은, 싫은 것들이 있어요. 이거 다시 한다면 참 싫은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이 된다? 여러분 이게 쉬워요? 하나님이 사람이 된다? 우리 생각에는 뭐 아이 뭐 감사하지 뭐 좋지. 여러분 졸린 기분 좋아요 싫어요? 어, 저 졸린 기분 참 싫어요. 잠, 꿀잠 자는 건 좋은데 일해야 되는데 막 졸음이 너무 와서 아무것도 못할, 못할 때 있잖아요. 참 싫어요. 여러분 감기 걸리면 기분 좋습니까 싫습니까? 아, 감기 너무 싫어요. 지금도 독감 걸리신 분들 계신데 너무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뭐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고 힘들고 피곤하고 졸리고 또 마음 아픈 거 이런 거 너무 싫죠. 다시 당하기 싫죠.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거 안 당해도 됩니다.
하나님은 무시 안 당해도 돼요. 하나님은 영광스러운 분이에요. 근데요, 사람이 되신다 하는 것은 이 모든 것을 같이 감당하시겠다는 의미예요. 여러분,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자기의 권리를 내려놓는 거예요. 하나님 되심을 비우고 사람으로 자기를 채우는 거라고요. 이게 예수님이 오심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셨어요. 여러분, 그럼 예수님이 낮아지셨다는 걸 지금 말씀드리는데 왜 낮아지셨냐면 사랑하기 위해서요. 왜 낮아지셨냐면 같아지기 위해서요. 여러분, 오늘 뭐 본문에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같이 되셨고, 같이 되려니까 낮아지신 거예요. 제가 어떤 식당에도 가니까 주문을 받는데 패밀리 레스토랑에서는 이렇게 받더만요. 주문하는 언니 오빠들이 무릎을 딱 꿇어요. 딱 꿇어서 뭐 시키겠어요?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 애들이 되게 좋아하죠. 뭐 시킬래요? 이러고 보다 뭐 시키시겠어요? 네, 낮아지는 거예요. 같아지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 따온 아이디어예요, 여러분. 자, 하나님의 아들이 그렇게 되셔서 한 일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셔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사람들과 같이 되어 주셔서 문둥병자를 만져주셨죠. 만져주셨어요. 그냥 살과 살로 만져주셨어요. 그 썩은 몸을. 여러분, 이 땅에 예수님이 아기로 오셔서 무엇이 가능했는지 아십니까? 들에서 밤에 양을 치던 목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래서 어린 아기이신 하나님을 보고 경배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보지 못했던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있게 됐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아십니까? 과부의 아들이 죽어서 관이 나가고 있었어요. 나인이라는 성에서 예수님이 거기를 찾아가셔서 그 관을 손으로 잡으셨어요. 그리고 과부에게 울지 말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그 아이, 죽은 아이의 손을 잡아서 일으켜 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사람이 되어서 무엇을 하셨는지 아십니까? 죄인들, 사람들이 말해 손가락치는 그 세리들과 밥을 드셨어요. 식사하셨어요. 여러분, 밥 같이 먹으면 친해집니다. 여러분, 창녀들과 함께 식사하셨어요. 여러분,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마리아와 마르다 그 여동생이 있는데 그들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예수님이 얼마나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는지를 사람의 모양으로 보여주셨어요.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어요. 아니, 하나님이신 그분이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사랑하는지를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사랑이 어떠하신 것을 확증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같아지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낮아지셔서 진짜 사랑을 해주셨어요. 왜? 하나님 아버지를 너무 사랑하셨으니까. 여러분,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다. 내가 눈물을 흘릴 때 아신다 이거예요. 여러분, 내가 추울 때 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추워봤어요. 내가 마음 아플 때 알고, 내가 피곤할 때, 졸릴 때, 몸이 아파서 어떻게 할 줄 모를 때 예수님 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손에 못이 뚫고 가는 게 뭔지를 아시는, 고통을 아시는 분이에요. 그 고통을 아시는 분이 우리를 동정하지 못하실 뿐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마음으로 우리를 동정해 주시고 불쌍히 여기시되 죄는 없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본받으라고 하지요. 그러면 예, 여러분, 여기 이제 우리가 좀 여기서 괴리감을 느끼잖아요. 예수님은 그렇게 낮아지셨는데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낮아질 수 있는 힘이 사실 없어요. 우리는 그렇게 안 돼요. 여러분, 누가 기분 나쁜 말 딱 한 번 하잖아요. 막 자존심이 확 발동해요. 예? 어, 너보다 내가 더 이쁜 것 같아, 뭐 이런 뉘앙스로 얘기하고, 너보다 내가 더 많이 가진 것 같아, 이런 뉘앙스로 얘기하면 그러면 기분이 확 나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왜 그렇게 하실 수 있었, 있었는가? 아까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이게 단순히 인간 대 인간의 관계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 사건들을 보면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단순히 사람을 사랑하셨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단순히 이 인간들을 너무 사랑하셨다가 아니라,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너무너무 높여드리고 싶어 하시는 아들의 모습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걸 순종이라고 그랬어요. 그걸 복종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 이면에는 어떤 마음이냐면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자, 여러분, 아무나 낮아지지 못합니다. 진정으로 높은 사람만 낮아질 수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진짜 높은 사람만 여유 있게 낮아질 수 있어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만 순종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사탄이 여러분 어떻게 시험했죠? 세 가지 시험했던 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첫째, 돌로 떡을 만들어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 높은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가더니 뛰어내려라, 하나님 받아주실 걸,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세 번째, 어떻게 시험을 했냐 하면 천하만국의 모든 영광을 보여주면서 나한테 한 번만 절해. 그러면 내가 이 모든 것 너에게 줄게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시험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이 시험의 핵심은 믿음에 대한 시험입니다.
말하자면 야, 네가 너 챙겨 이거예요. 높아져 이거예요. 너를 높여. 야, 돌로 떡을 만들어. 그럼 사람들이 박수 칠 거 아니야. 너에게 몰려들 거 아니야. 실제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떡 달라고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단호히 거절하셨죠. 여러분, 예수님께 사탄이 시험할 때 이거예요. 야, 사람들이 박수치는 그 일들 네가 한번 해봐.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나는 내가 나를 챙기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 떡을 중심으로 살아가지 않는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왜 높아지려 합니까? 세상 사람들이 왜 남을 디습니까? 떡이 나를 살려준다고 생각하거든요. 돈이 나를 살려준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이 싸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 낮아져야지, 낮아져야지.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 그게 되나? 절대 인간은 자기의 힘으로 낮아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믿는 자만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높은 데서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받아줄 거라고 그러잖아요. 이거 과시욕이거든요. 너 자랑해라 이거예요. 너 네가 가진 것으로 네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사람들한테 뽐내보라는 거예요. 멋진 모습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야, 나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늘 지켜주셔. 거기 뛰어내려서 받아주면 하나님이 나 사랑하고, 안, 안 받아주면 안 사랑하고. 여러분, 그런 거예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사자굴에 들어갈 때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왕이 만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풀무불에 들어가도 하나님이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 만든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니, 뭐 내가 들어가서 죽으면 하나님이 나 안 사랑하는, 안 사랑하는 거예요? 아니야, 나는 죽어도 하나님이 이미 예수 안에서 사랑하셨어요. 이 세상에 어떤 결정이 나고 결과물 때문에 내가 하나님 사랑받고 하나님 사랑 안 받고 그런 존재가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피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나는 자신이 있습니다. 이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영광을 거절하셨어요? 야, 네가 주고 지금 주는 이 세상의 영광, 그것이 내가 십자가에 죽고 하나님이 주실 영광과 비교가 되는 줄 아느냐? 주 너의 하나님 다만 그에게 경배하고 그만 섬길지니라 딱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누가 낮아질 수 있느냐? 누가 순종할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낮아지고 순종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마음 안에 이것이 너무나 풍성하게 있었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예수님 항상 그 다음을 보셨어요. 신뢰하셨어요. 자, 예수님 마음에 어떤, 어떤 마음이 있었는지 십구 절부터 이렇게 말씀을, 아, 구 절부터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러므로, 자, 예수님이 바라본 거예요. 예수님이 죽기까지 순종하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셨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셨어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자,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낮아지셨어요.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을 높여주셨어요. 이게 신자의 삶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순종할 자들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계속 그 구절을 볼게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같이 읽어볼까요? 그 다음 시작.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십일 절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야, 하나님 참 좋은 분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이 모든 것들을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순종을 사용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사용한 거예요. 야, 한 알의 밀알이 썩어져서 죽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 순종하신 그분을 하나님, 야, 수고했어, sacrifice, 희생, 끝! 이제 너는 끝이야 하지 아니하시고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으키실 뿐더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걸 본 거죠. 자기 앞에 있는 영광을 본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 십자가라는 어두운, 십자가라는 너무나 힘든 일들, 이 세상에 사람이 되는 것이라는 너무나 힘든 그 모든 것들보다 그 뒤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고 이 모든 것들을 일하실 하나님 아버지를 믿었다 이것입니다. 그런 자가, 그런 예수님이 일을 하셨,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결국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렇게 되면 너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세상에서는 자존심 때문에 싸우는데 자존심 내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서로 서로를 낮게 여기고 높이겠다고 그렇게 발버둥치는 교회, 발버둥치는 공동체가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왜 싸우죠? 진리 때문에 싸우나요? 뭐가 옳은지 그것 때문에 싸우나요? 세상은 자존심 때문에 싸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순종하려고 발버둥 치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 명령 따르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려고 발버둥 치면서 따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이제 본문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 그냥 성경을 여기를 그냥 그냥 한번 보세요. 여기 어떻게 나옵니까? 이 장 우리 어, 팔 절, 어, 저 칠, 죄송합니다. 오 절, 오 절. 여기 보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말씀하죠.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너희 스스로 낮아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희 안에, 우리 안에 누가 살아계셔요? 예수님이 살아계셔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세요. 예수 안에 거하고 말씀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계속 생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의지로 세상 사람 난 낮아져야지. 여러분 그것도 부패하게 돼 있어요. 나 순종해야지. 물론 이건 너무 좋은 거예요. 나 순종해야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나 나의 의지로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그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예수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늘 기억하는 거예요. 내 의지가 날마다 꺾여나가고 주님의 뜻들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며 예배하는 성탄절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를 너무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람들을 너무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